안녕하십니까. 다락방지기 박선자 기자입니다. 오늘은 부산 KBS에서 연속 보도하고 있는 센텀 이 지구 심층 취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취재기자 이이슬 기자 나왔고요.
안녕하세요, 이슬입니다.
자료조사원 최 선생님 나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조금 다른 컨셉으로 나오셨네요.
관종 아니십니까? 아니, 저번에 영상이랑 이번 영상 합치면 얼굴 나오겠네요.
일단은
<laughs>
지금 센텀 이 지구 관련해서 아직 그 개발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부산시 주도하에 제이의 센텀시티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내세우고 있는데요. 이 과정을 살펴보니까 굉장히 문제가 많고 이렇게 졸속으로 추진되면 안 된다는 것을 저희 심층 취재팀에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. 장장 열 편이었고요. 이렇게까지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까? 음.
원래는 한 일곱, 여덟 편 정도 생각했었어요.
어.
했는데 캐면 캐도 계속 나와가지고요. 그리고 사실은 좀 적당히 하고 하고 싶었는데 계속 저 마스크 끼신 분께서 계속 해야 된다, 그렇게 지치시면 안 된다라고 또 이렇게 저를 또
또 남 탓하기 시작했습니다. 지가 다 벌렸습니다. 저희 보도가 주로 센텀 개발지에 땅이 오염됐다는 단독 보도하고 그 다음에 수요 조사가 엉터리다, 이런 게 큰 핵심이었거든요.
네, 토양오염이 물론 작년에 조사를 한 거긴 했지만 그걸 시가 사실상 밝히지 않았죠. 쉬쉬했다고 보고 있고, 저희 보도를 통해서 밝혀졌고, 그 뒤로 부산에서도 정화 작업을 지금 막 하겠다고 부랴부랴 움직이기도 했고, 그리고 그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수요 조사라는 게 아주 중요하죠.
음, 음, 음,
그게 너무 좀 허술하고 뭐가 좀 부실하다는 게 곳곳에서 확인이 되는 거죠.
음. 그 이유는 이게 얼마짜리 사업이죠?
어. 일조 육천억입니다.
저희 시민 세금. 오거돈 시장이 그 대통령까지 만난 시도지사 간담회에서 이 센텀 이 지구를 첨단지구로 개발해서 여기 팔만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대통령께 보고까지 했는데, 요 팔만여 개의 일자리 어떤 종류로 좀 창출될 것 같습니까?
음. <laughs> 입주 의향을 밝혔다는 업체 명단을 저희가 어떻게 이제 확보가 된 거죠.
예. 그게 약간 단독 입수죠.
예, 이제 마스크 선생님께서 보더니 어?
예.
여기가 첨단산업? 어, 선배 여기 쫀드기 만드는 데인데 하면서 인터넷에서 그 업체가 만드는 쫀드기를 막 보여주는 거예요.
아, 나는 그때 그거 좋아했는데, 아폴로. 아폴로 맛있죠.
저는 그거 빨대에서 빨아먹는 거 뭐죠?
그게 아폴로입니다.
그 아폴로거든.
아, 그게 <laughs>
아, 안 합니다.
혹시 그거는 생선 같이 안 하는가요?
근데 진짜 저 마스크 선생님이 보통이 아니신 게 선자 기업 이렇게 돼 있으면 제가 어떻게 알아요?
어. 그래 그래.
근데 저분은 선자 기업 여기 쫀드기 만드는 데다 이거를 안 거죠.
어. 이 업체들 등 첨단을 붙이기가 힘든 업체들이 줄줄이 있는 거죠.
에, 간, 이런 반응들이 많았어요.
간다고 하시던가요? 아.
저희 회사가 이전한다고? 저희 게 아닌데. 그런 게 없어요. 해운대 센터? 음. 아닌데. 여기 센터 너무 멀어서 안 돼. 잘못 찾아오셨는 것 같다.
팔만 개 일자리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반응이 엄청 뜨거웠어요. 시민사회단체는 물론이고 부산시도 뭐 뜨끔했고요.
음.
어디서 제일 핫했죠?
부동산 투자 카페에서 제일 네.
어, 댓글 장악하셨죠. 어, 깜짝깜짝 놀란 댓글이 있다던데.
맞아. 예.
네, 몇 가지만 읽어보겠습니다.
네.
기자님, 좀 알고 기사 쓰세요. 정의가 뭐냐? 기준이 다른데 이념적 단어를 막 남발하네. 정말 기레기 인증 기사인 듯합니다. 쯧쯧. 기레기들아 말 한 번 잘했다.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 까부는 꼴 귀엽습니다.
저 일단 귀엽다는 말 들은 거네요, 그죠?
성공했다. 이런 댓글 들으면 어떤 기분 듭니까?
기레기 인증, 어, 괜찮네요.
어, 아, 제 유난히 그 부동산 쪽에서 이렇게 발끈하시는 이유가 뭘까요?
뭐 많이 듣던 얘기라서. <laughs> 개발 이익, 시세 차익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겠죠. 저희 보도로 인해서 어제 막 이제 제가 부동산 그 일대를 취재를 하고 왔는데, 어, 안녕하세요.
어.
케이비에스에서 왔는데 뭐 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 요즘 분위기 어때요? 이랬더니 어, 사람들 많이 보러 오고 한데 어, 요즘 언론에 뭐 안 좋은 게 나가가지고 조금 분위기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. 이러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 공인중개사께서 인터뷰를 했는데 회사로 전화가 왔어요. 인터뷰를 빼달라고.
밤길 조심하세요.
<laughs>
네. 우리 보도로 해서 일단 부산시가 한번 발칵 뒤집어졌죠?
졌다고 이제 저희도 들었죠. 뭐 부시장이 누구를 불렀다고 하더라.
음.
그다음에 뭐 저기 시청 홈페이지에 언론 보도에 대한 해명 자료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올라오지 않는데 세 건이 막 연속으로 올라와 있고, 그만큼 이제 좀 시도 예민하게 이제 받아들였겠죠.
어.
뜨끔했을 것 같기도 하고.
그 시청의 해명 자료가 설득력 있진 않더라고요, 보니까. 해명을 위한 해명.
뭐 조금, 예, 그냥 앞으로 제대로 하겠음, 보충하겠음, 뭐 이런 식인데 저희처럼 마음 약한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마음에 좀 쓰입니다.
어. 음. 어. 네.
왜냐하면 이 계획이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건데 잘못한 사람은 또 과거에 이렇게 쌓여가지고 있어 왔을 텐데 지금 하필이면 여기 앉아 있다고 이거를 다 떠안아가지고 좀 약간
마음 약한 사람이 지금 열 몇 개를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. 오거돈 시장님의 영상 편지.
아, 오 시장님, 뭐 일자리 팔만 사천 개를 거기서 창출하셔야 된다고 하니 하신다면 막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제대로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, 아시겠지만 이게 전 정권에서부터 강행해왔던 사업 아닙니까? 그죠? 근데 바뀐 정권이 이거를 똑같이 이어나가고 있다는 데 대해서 의구심을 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
음. 그다음에 우리 실생님은 그 투 부동산 카페 회원들의
아, 회원들한테
네, 회원 여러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거에 대해서 나쁜 관심이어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풍산이라고 이 부산의 방위업체가 있습니다. 여기를 이제 풀 스케치를 하려고 하니까
산에 올라가서 찍어야 되는데 보안구역이어서 항공 촬영이 안 되는 거죠.
네. 그리고 음, 안 되고 어쨌든 전경을 찍어야 되니까 한번 개고생하신 분이 한 분 계시죠.
음. 아니, 그 고생을 시키려고 한 건 아니고 우리 같이 일하는 심층 취재팀의 노준철 기자님께서 기꺼이 갔다 오겠다라고 하셔서
여기서 증인자 말씀해 주시죠. 뭐라고 하던가요? 어떤 식으로 지시를 하던가요?
처음부터 결정되어 있었어요. 누가 갈까라는 얘기가 안 나왔고요. 그냥
그냥 그녀의 머릿속에 그 짜여진 딱 각본대로 이루어진 거죠. 거기다 이제 불쌍한 우리 막내 촬영기자 그 무거운 들고 산을 왕복 네 시간 갔다 와서
네, 큰 카메라.
사람의 얼굴이 아닌 거예요. 돌아왔는데.
본인은 가셔도 되잖아요. 본인 왜 안 가셨어요?
아니, 그러니까 누가 갈까 했는데 내가 갈게 이렇게 된 거였다니까요.
이 뉴스가 미스터 선샤인 못지않죠? 아닙니까? 십육 회 정도 나가면 드라마 아닙니까?
드라마죠.
예.
예, 그렇죠. 드라마 주연이 이이슬 노준철이라는 거.
거기서부터 약간 <laughs> 뭔가 잘못됐지만 하여튼 이번에 취재하면서 제일 힘든 점 뭐 없으셔서 최 선생님.
별로 없었. 사실은 선배들이 밖에서 고생하시니까 안에서 일할 때 힘들다 힘들다 하기가 좀.
어머, 평소에 얘기하던 거랑 다르네요.
마지막으로 <laughs> 지금 치고 올라오는데 예슬님한테 한 말씀 뭐 하신다면요.
아, 그, 안 그래도, 예, 한 말씀 있는데, 지난 편에 제가 봤습니다.
예.
강예슬 기자. 당돌한 발언 좋습니다. 마음에 들고요. 저도 밀리지 않겠다는 각오로 오늘은 이렇게 시나리오까지 적어와가지고 <laughs> 밀릴 수 없다.
아, 예.
이렇게까지 해서 왔는데 여러분, 조회수가 전편보다 높아야 됩니다. 더 많이 봐주시고.
근데 시나리오가 별로예요.
<laughs>
어쨌든 앞으로도 보도가 나갈 예정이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. 좋은 개발을 위해서 시청자 여러분의 관심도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